Hi guys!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거 아닌 영어의 니키입니다. 뭔가 굉장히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셨죠? 자, 오늘은 직장영어 두 번째 시간을 준비를 했는데요. 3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우리 자기소개하기 공부했었고요. 두 번째 일정 잡기. 오늘은 세 번째 시간 해서 전화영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화할 때 너무 당황스럽잖아요. 막 안 들리잖아요. 네, 저는 아직도 전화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앞으로 전화할 때, 영어로 할 때 덜 당황하도록 자주 쓰이는 몇 가지 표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Here we go. 내가 전화를 거느냐 받느냐에 따라서 또는 상대가 내가 격을 차려야 하는 상대인가 아니면은 좀 더 편안한 상대인지 이것에 따라서 조금씩 표현들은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에서 이러한 표현들을 보시고 상황에 맞게끔 골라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사부의 니키입니다. Hello, this is Nikki from HR. 소속을 말할 때 가장 보편적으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Hello, 여보세요. 한 다음에 this is 누구 from 소속. 부서에 해당하는 표현들은요, 예전에 우리 자기소개 편에서 여러 가지 일반적으로 부서들을 가리키는 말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J. Park 씨와 통화 가능한가요? Can I speak to J. Park? 전화상에서 일반적으로 누군가를 찾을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Can I speak to J. Park? 또는 Can I talk to J. Park? 또는 I like to speak to, I like to talk to J. Park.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때에 따라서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그냥 거기 J. Park 있어요? 이렇게 할 때는 Is J. Park there? Is J. Park there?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상대방을 찾는 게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그 사람한테 직접 전화를 해가지고 안녕 J. Park, 나 니키인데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표현을 사용해 주세요. Hi Jay, this is Nikki. Hi Jay, Nikki here. 그나저나 우리 회사에도 J. Park 있었으면 좋겠네요. Hi Jay, this is Nikki.
누구시죠? 실례지만 누구시죠? Who's calling, please? Who's speaking, please? Excuse me, who's speaking? 반대로 누군가가 여러분한테 전화가 와서 여러분이 전화를 받을 때 누구세요? 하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간단하게 Who's calling? Who's speaking? 이렇게만 해주셔도 되고 뒤에다가 please란 단어를 붙여서 또는 이 앞에다가 excuse me, 실례합니다만 이런 표현도 붙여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Who's calling, please? Who's speaking, please? Excuse me, who's calling? 이렇게 해요. 잠시만요. Hang on a second, please. Hold on a second, please. 네, 우리 잠깐만 하는 표현이에요. 이 표현은 꼭 전화상이 아니더라도 일상적인 생활에서 우리가 그냥 잠깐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Hang on a second, please. Hold on a second, please. Hang on a second, please. Hang on a second, please. 끊지 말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Let me put you on hold. 조금 전에 살펴봤던 표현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 표현은 전화상에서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let me, 내가 어떻게 하겠다. Put you, 당신을 두겠다. On hold, on hold 한 상태로 두겠다 라는 말인데요. 여기서 이 on hold라는 표현은 전화를 끊지 않고 기다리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let me put you on hold, let me put you on hold 하면 잠깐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끊지 말고 기다려 주세요. 이런 표현이 또 다른 표현이 되겠네요. 죄송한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Could you please repeat that again? 내가 전화가 안 들려서 또는 내가 놓쳐가지고 못 들었을 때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라는 표현으로 repeat, 반복하다 라는 단어를 사용한 문장입니다. Could you please repeat that again? Could you please repeat that again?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쪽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지금 제 목소리 들리세요? I can't hear you well. Can you hear me?
어떤 소리를 듣다 라고 할 때 hear 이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상대방한테 내가 당신의 소리가 잘 안 들려요. I can't hear you well. 반대로 상대방이 내 소리가 잘 들리는지를 확인할 때 Can you hear me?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돼요. 잘 안 들리는데 내 목소리 들리세요? I can't hear you well. Can you hear me? 전화 잘못 거셨어요. You have the wrong number. You've got the wrong number. 여러분 동방신기 아시죠? 동방신기가 예전에 냈던 노래 중에 Wrong Number 이라는 곡이 있었어요. 그 노래에서 계속 You've got the wrong number, call me no more. 그래서 유노윤호 막 가죽장갑 다 끼고 지하주차장에서 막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 You've got the wrong number 이라는 표현이 말 그대로 당신은 잘못된 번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화를 잘못 걸었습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You've got the wrong number 또는 You have the wrong number. 반대로 여러분이 전화를 걸었는데 아, 내가 잘못 걸었을 그런 경우에는 you 대신에 I를 사용해서 I'm sorry, I have the wrong number 또는 I've got the wrong number. 죄송해요. 제가 잘못 걸었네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네, 여러분 오늘은 직장 생활 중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죠. 바로 전화. <laughs> 이 전화를 영어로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문장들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면서 메모도 한번 해보시고 따라도 한번 해보시면서 정리를 꼭 해두신 다음에요. 나중에 영어로 전화를 할 상황이 있을 때 한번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I'll see you guys next time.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Bye bye.